천구백팔십팔 년 커피숍에서 친구와 수다를 떨고 있는 이 여성.
오랜만이야. 버스에서 경리 시작한 건 지금 손 익었어?
경숙은 미용실에서 시다이를 배우는 중입니다.
나? <laughs> 미용실 시다일 열심히 하고 있다 얘.
어색한 팔십 년대 억양을 구사하는 경숙은 시간이 흐르고 불고데기 미용실을 차리게 되고 딸 유미를 낳게 되죠.
불고데기가 영 손에 익지 않아서 매일 열심히 연습하고 있지.
둘째는 미자. 경숙과 같은 동네에 비슷한 나이대의 문방구 아줌마가 있었는데 그녀의 딸 이름은 나은이었죠.
어, 어, 뭐 줄까?
어린 나은은 종종 경숙의 미용실에 엄마 손을 잡고 놀러갑니다.
아이고, 아이고, 꼬맹이 왔어. 아이고, 너 언제 이렇게 컸냐? 예, 예, 애기, 너 이거 먹어. 응. 우리 꼬맹이는 장래희망이 뭐니? 연예인이야? 아니, 우리 저기 맏딸 큰애 있잖아. 걔도 메이크업 아티스트인가 뭔가 하고 싶다는데. 너 나중에 우리 딸 저, 저 고용해? 전담으로 저기 데리고 댕겨라.
후에 이 둘이 메이크업샵에서 만나게 될 것을 그녀는 예견이라도 한 것일까요?
동갑이잖아? 그치? 우리, 우리 유미하고 초등학교 들어가면 만나겠네. 아, 맞다.
세월이 흘러 동네 친구에서 고등학교 같은 반이 된 유미와 나은.
너 저 기획사 오디션 어떻게 됐어? 당장 계약하자 그러지 않았어?
나은은 어릴 적부터 예뻤던 외모로 인기도 많고 잘나가는 일진이 되었고 아이돌 소속사에서 오디션 제의까지 받게 됩니다.
아니, 너가 노래는 좀 그냥 그래도 너 연기는 그래도 괜찮잖아.
반면 아이라인을 정말 못 그리는 유미는 나은의 시녀로서 나은과 어울리며 매사에 나은을 부러워하죠.
선배들이랑 후배들이 나만 보면 너 얘기 존나 물어봐. 어, 우리 학교 드디어 연예인 나오냐고. 연습생이? 너한테? 어, 대박이다. 웬일이야. 너 존나 좋겠다. 연습생이 벌었다고.
세상은 유미와 나은을 철저히 차별합니다.
어, 나 잘 있었어?
유미가 좋아하는 남자는 나은을 좋아하고
어, 야, 오랜만이다. 야, 나나, 너 나랑 사귈래? 우리 그래도 오늘 정식으로 사귀는 날인데 키스 한번. 어? 아우! 왜, 왜 그러냐, 너?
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미는 방과 후 당번인 친구 나에게 그리고 인스타 라방에서 나은과의 친분 등을 괜시리 언급하지만 늘 관심이나 인기를 끌지 못하고
저 오늘 머리가 굉장히 잘 됐죠. 김나은이 고대해줬어요, 아까. 쉬는 시간에. 아이씨, 시청자 영 명 됐네. 씨, 짜증나, 씨. 야, 너 그 김나은한테 소문내지 마. 걔 입 졸라 싸니까. 알았지? 아, 김나은 빌려줬나? 아씨, 김나은, 아씨. 아, 김나은 지금 기획사 오디션 보러 갔을 거예요. 아이씨, 또 영 명 됐어.
나은만큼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는 유미.
인플루언서 되게 너무 힘들고 빨리 협찬도 받고 싶고 광고도 받고 싶고 그랬는데.
심지어 유미가 짝사랑하던 영진과 나은은 유미 몰래 교제를 하고 있었죠.
근데 유미 괜찮냐, 걔 요새? 너랑 나랑 사귀는 거 그때 알고선 좀.
유미가 뭐?
근데 너 우리 사귀는 거 알고 좀 기분 안 좋은 거 같아서.
우리가 사귄다고? 언제?
아니었나 봅니다.
우리가 뭘 사겨?
뭔 소리야 또. 아, 진짜.
아, 오빠가 뭔 소리야. 아, 그리고 걔 뭐야, 강유미 미친년 같아 진짜. 내가 지랑 뭘 친하다고 자꾸 내 일 팔고 댕겨?
누구랑 문자를 이렇게 하냐? 뭐야? 누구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됐어, 됐어. 아니야.
뭐야?
아니야.
강민?
오빠 이거 내 사생활이잖아.
남자야?
아, 나 진짜 오빠랑 있으면 너무 지치는 거 알지?
나은은 아이돌 데뷔를 앞두고 숙소에 들어가기 바로 전날 영진을 냉정하게 차버립니다.
그리고 나 번호 바꿀 거니까 연락하지 마.
Some people want it all.
유미는 마지막 선물로 이 아름다운 노래를 선사하게 되죠.
I don't want nothing at all.
전설의 바로 그 오에스티 감상해보겠습니다.
I'm feeling you, baby. I got you, baby. Some people want diamond ring.
괜찮아?
팜므파탈 나은은 영진을 차버리고 난 후 아이돌 강민과 본격적으로 소속사 몰래 교제를 하게 됩니다.
이제 우리도 데뷔하고 라방 켜면 막 수천 명씩 들어오기도 하고 팬클럽도 생기고
이때까지만 해도 생태눈깔이었던 강민은 나은에게 미래에 관한 희망을 이야기하고 열정과 노력을 다해 꼭 정상으로 함께 올라가자고 약속하죠.
허, 생각만 해도 진짜 설렌다. 그렇지 않냐? 난 내 팬들한테 진짜 잘해줄 거야. 진심으로 대할 거고 사인회 같은 거 하면 한 명 한 명 다 눈 마주치고 진짜 잘해줄 거야. 성의 있게. 나 진짜 초심 안 잃을 거야. 언제나 겸손하고 주변 사람들 잘해주고 나 잘 되기만 하면 나 정말이에요. 약속하자. 진짜 죽을 각오로 열심히 하기로.
그리고 강민은 데뷔와 동시에 승승장구하며 정상에 오르고, 반면 나은은 거듭되는
바로 나왔다고 지금.
나 아니 오늘 잘했어?
데뷔 무산과 연기자로서의 경력도 지지부진하며 오랫도록 무명 연예인을 벗어나지 못하게 됩니다.
뭐 불렀어? 말했잖아요. 알리샤 키스 노래. 아, 어, 안 들어도 될 것 같아.
Some people want it all.
어, 알아, 알아. 어.
I don't want it at all.
잘했어?
두 번 들으려니까 좀 힘들긴 하네요. 그리고 고심 끝에 무당을 찾아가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개명을 하기에 이르는데요.
언니 남자 조심해야 돼. 언니는 항상 남자를 조심해야 되는 거야.
개명을 통해 공교롭게도 받은 이름은 일진동창이자 동네 친구였던 강유미였습니다.
그래도 정신 차리고 이쪽으로 잘만 하면은 조금 있으면 배우자 될 만한 귀한 사람 만나겠네. 나보다 더 잘 버는 사람 만난다고 나와.
추가적인 점사 함께 들어볼까요?
우쭈쭈 하고 나라면 그냥 무조건 이뻐라 이뻐라 해주는 나이 차이 있는 사람 좀 만나라 그러신다. 언니가 까탈스럽네 보니까. 언니 입술 보라색인 남자 싫어하지. 그런 거 보지 말란 얘기야. 내 말은.
과연 그녀의 운명의 남자는 누구를 의미하는 걸까요?
알았어요? 인덕이 좋은 사람이야. 아참, 강유미 씨 짝수를 조심해. 내 말 명심해요.
한편 미용고를 졸업한 우리의 일진 강유미 양은 영진 오빠와도 사귀지 못하고 방황하다가 사이비 종교 신자가 되는 등 곡절 많은 인생을 살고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잠깐 설문조사 좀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아, 지금 저희는 이상한 사람이 아니고요. 젊은이들의 실태 조사를 위해서 재미있는 심리 테스트를 통해 리서치를 하는 사람들이에요.
사람이 어떻게 하면 눈빛이 저렇게 바뀔 수 있는지, 그녀의 삶이 얼마나 척박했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다 들어가니까 다 넣어주세요. 저, 저 박카스하고 빵하고 빨리 다 넣으세요.
포교 활동만으로는 생계를 감당하지 못해 다양한 아르바이트를 전전하게 되는 유미. 실어 사는 메이크업샵, 바텐더,
저 이 일한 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어요. 이것저것 방황도 많이 했고 이 직업 저 직업 전전하다가 여기까지 왔는데 뭐 미용실도 차렸었고 마음 공부도 하고 그랬는데 가족들이 많이 걱정을 하더라고요. 많이 좀 주변에서 싫어하고 그래서 마음 공부가 좋긴 좋은데 돈을 벌어다 주진 않더라고요. 한번 체크해봐 주세요.
외국계 회사 마케팅팀 직원.
네. 진짜 한 번만 더 그래라.
얼마 전까지 바텐더 일 하다가 어, 사장님이 저희 작은 아버지셔가지고 낙하산으로 취직을 시켜주셨어요.
귀청소사,
그렇지만 실력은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것이요. 어, 제가 실전 경험이 굉장히 많거든요. 제가 마음 공부할 때 우리 성강님들 귀도 많이 파줘봐서 그분들이 워낙 귀에 전봇대 박은 분들이셔가지고 싫다는데도 안 산다는데도 계속 계속 사람 쫓아다니는 분들이시잖아요. 그래서 그분들 귓구녕 한번 시원하게 파드렸더니 다들 다른 일 쫓아가시더라고요. 그 정도로 제가 실력이 있다는 얘기인 거죠. 어, 어, 나, 나 말투 또 나. 어, 도쟁이 기운이 안 빠졌네. 아, 잠깐 이렇게 와보실래요?
성형외과 실장.
제가 한때 <laughs> 메이크업에도 좀 몸을 담았던 적이 있답니다. 저 사람 진짜 잘리면 안 됩니다.
원장이 이렇게 살뜰하게 챙기는 것을 보면 내연 관계가 아닐까 의심을 갖게 하는 대목이죠.
진짜 저 사람 칵테일바, 뭐 귀청소방, 어, 미용실 상관수 다 겪은 여자예요. 저 깜빵 가면은 저희 직원들 다 손가락 빨아야 됩니다. 예?
강유미 양 당신은 대체?
근데 제가 공부를 좀 오래 했어요. 마음 공부라고.
뿐만 아니라 메이크업샵 막내,
네. 좀 이런저런 제가 <laughs> 일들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근데 약간 들으시면은 깜짝 놀라실 정도? 사실은 삽도 차렸었어요. 아, 뭐 사장, 아, 네, 뭐 그, 그 정도 느낌? <laughs> 저도 알고 지내던 의사 한 분 계시는데 그냥 뭐 살전에 알고 지내는 그런 그런 분인데 아, 지금 깜빵 갔어요.
브이브이브이브이아이피 전담 personal shopper,
네. 나중에 출소하면 언제 같이 식사라도 한번. 정말요? 어머, 꿈만 같아라. 네? 사식을 또 넣어주신다고요? 어머, 어떡해. 어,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스 바닐라 라떼랑 아메리카노 레귤러 사이즈 나왔습니다.
커피숍 알바,
Thank you, but no thank you. 아, 네, 저 아, 사회초년생인데 <laughs> 나이가 지금 좀 있거든요.
기우쌤 헤어샵 막내. 부족한 사회성과 인성 때문에 그만 어디서도 적응이 쉽지 않아 늘 고전하는 강유미의 끝날 줄 모르는 십 년간의 알바 경험이
네.
아니.
펼쳐집니다. 영화는 그녀의 알바
유미 씨, 커피 도로
예?
변천사에만 무려
가져와요.
왜요?
러닝타임 삼십 분을 잡아먹으며 다소 늘어지는 구성을 보여주기도 하는데요.
도로 가져와.
그러나 너무나도 열심히 살며 잘려도 잘려도 오뚜기처럼 일어서는 강유미 양의 근성은 관객들의 가슴을
맛있게 먹어요.
어?
울리기에 충분합니다.
어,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 저 스테파니에게. 본명은 미자인데요.
참고로 인프제 강유미의 여동생 엔프피 미자는 러쉬샵에서 일하다가 이번에 코미디 프로의 작가 일을 시작하게 되고요.
스테파니라고 안 불러주시면 못 들은 척 할 겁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도 자켓 빌려 입었지?
집에서는 이런 전형적인 자매들끼리의 다툼을 하는 K장녀 강유미와 강미자.
아, 무슨 옷? 어디 갔어? 내가 안 입었거든? 그럼 엄마가 입었냐?
이 두 사람에게는 과연 평화가 찾아올까요?
안 입었다고. 응?
한편 어머니조차 둘째 미자를 좀 더 예뻐하는 것 같은데요.
아, 저거? 우리 막내 딸내미 미자. 미자가 그 뭐 알바비로 사왔다고 그러는데 뭐, 뭐 동치미도 나왔다는데 크리, 크릴오일? 아, 뭐 그게 뭐 좋다는데 뭐 모르겠어. 아유, 우리 딸내미가 귀하게 해놨는데 먹어야지. 그럼. 응. 아, 그러지 말고 좀 해줘봐.
엠비티아이 인프제답게 여러 얼굴을 가진 유미는 이런 다양한 페르소나 덕에 다양한 직업들을 소화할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거는 솔직히 너가 못한 거 아니야? <laughs> 저희 회사 제품 설명 좀 드리려는데 시간 좀 베풀어 주시겠어요? 어, 선배님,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우리 선배님. 잠시만요. 떠나지 않는다.
청각, 미각, 시각, 감각. 원장님이 여기다 처박아서 손님 얼굴이나 하라고 그래가지고.
그러던 중 강유미로 개명을 하고 나서 운이 트였는지 단역을 거쳐 서서히 인지도를 키워가는 늦가기 신인 나은과 메이크업샵에서 드디어 마주치게 됩니다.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니, 그런 뜻이 아니고요. 아니, 손님이 듣보잡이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눈썹 그려드릴게요. 아니요, 잘못 그린 게 아니고 그냥 약간 두께가 약간 양쪽이 좀 안 맞아서.
유미는 마흔 살 막내라 티는 내지 못했지만 사실 나은을 알아봤고 나은은 유미를 전혀 알아보지 못합니다.
나 눈썹 모양 봐봐. 이게 세 번 수정한 거야.
유미의 기억 속엔 여전히 살고 있던 나은과 나은의 기억 속에 자리조차 없는 유미.
알아? 나 오늘 메이크업만 두 시간 걸렸어. 원장님 뭐야? 아니, 나 바람 맞추고 김태희 출장을 가는 게 말이 되냐?
두 사람의 질긴 악연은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얽히고 설키며 클라이막스를 향해 달려가는데요.
내가 아무리 신인급 배우라 그래도 그렇지. 막내한테 얼굴을 맡긴 게 말이 돼? 완전 미친 또라이야 걔. 당장 해고시키라 그래 걔. 오늘 바로 테스트 예약 알아봐. 나 옮길 거니까 청담동에 코코미카? 거기도 괜찮은 것 같더만.
나은은 파티에서 만났던 돌팔이 성형외과 의사에게 대시를 받았다며 아는 언니에게 고민을 털어놓는데요.
아니, 어, 나 그 사람 때문에 언니한테 고민 상담 좀 하려고 전화했어요. 성형외과 의사라는 분 한 분이 나한테 막 명함을 주시면서 식사 한 번만 하자고 그러는데 그 좋아서 하는 성형외과인가?
감옥에 있는 동안 사식까지 챙겨주던 유미는 안중에도 없이 나은에게 온갖 금품을 바치며 사랑을 고백하는 돌팔이 성형외과 의사.
거기 청담동 이번 출구 앞에? 거기 대표라고 하시던데 개업이라고. 아우, 내 스타일 아니에요 진짜. 입술도 보라색이고. 근데 자꾸 자기 입술에 인도 왔대.
여자는 갈아타도 입술만큼은 한결같은 보라색을 유지하는 남자였네요.
자기 미모는. 어이없어 죽는 줄 알았어.
평소 나은의 꼬라지와 성격에 대해 불만이 있던 스타일리스트는 나은에게 퉁명스럽게 굴다가 갈등을 빚게 되고,
너무 표정이... 아, 제 표정이요? 아, 저 원래 이래요. 뭐 기분 나쁜 일 있어? 혹시 나랑 일해서 기분 나쁜... 죄송합니다. 예, 동생.
그날부로 실장에 의해 교체되면서 나은의 갑질에 대해 폭로하겠다는 마음을 품게 됩니다.
있잖아, 그거 단추가 내가 짝수이면은 조금 나한테 안 좋다고 이번에 점쟁이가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 아, 점쟁이가 그거 좀 앞으로 맞춰줬으면은 좋겠다고 좀 전해드려? 아, 네, 죄송해요. 재수없는 옷 갖고 와서. 아, 네, 팩트 가져왔어요. 네.
이때 두 사람의 팩트 폭행 액션씬은 그야말로 보는 사람의 땀을 쥐게 하죠.
아! 아프셨어요? 아, 죄송합니다. 아, 네, 실장님. 네, 꼬라지 잔뜩 들었죠?
영화는 여배우가 된 나은을 갑질하는 스타병 걸린 사람처럼 묘사하지만 저는 보면서 참 흥미로웠던 지점이 있습니다.
진짜 오늘 대박이었던 거. 자기가 신점을 봤는데 단추가 짝수인 걸 입으면 재수가 없다는.
정작 나은을 그토록 싫어하고 욕하는 유미나 스타일리스트 같은 주변 인물들이 정말로 그녀를 비난할 만한 뚜렷한 이유를 영화 속에서 찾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홀수옷만 가져오라네요. 잘 끝나고 알아서 퇴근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나은은 그저 무속신앙에 집착하거나 메이크업샵에서 컴플레인을 했을 뿐이거든요.
어, 야, 첫날부터 꼬라지 개꼬라지야. 장난 아니야, 말 걸지 마.
먼저 들이댄 남자를 차갑게 찼다는 것, 그 정도가 나은이 했던 잘못입니다.
나 좀만 휘둘리면은
이 영화에서는 놀랍게도 찐 악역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죠.
에스엔에스 폭로해버릴 거야. 지금 쟤 때문에 세 명째 그만둔 거 알아?
감독은 대체 무엇을 말하고 싶은 걸까요?
나까지 그만두면 네 명이야. 당하지만은 않을 거야, 진짜. 우리 주연 배우님.
스타일리스트도 실장 쪽에서 알아서 눈치껏 교체한 것으로 보여지죠.
어떻게 했어? 너한테? 막 싸가지 없게 했어? 나 씨티도 안 가져오고. 제정신이야? 미친 거 아니야? 파운데이션을 발라주는데 싸대기 때리는 거 같았다고? 미쳤네, 미쳤어. 퉁명스러운 표정으로?
기분 너무 안 좋았겠다. 미친 거 아니야? 얘가 왠지 너한테 안 굽시거릴 것 같은 거야. 옷은 어떻게 가르쳐줘도 너 비위 맞추는 법을 애들이 너무 못 배워서 나도 너무 답답한 거 있지.
나은이 해고시킨 것이 아니었던 겁니다.
아,
한편 그때쯤 인기의 정점을 누린 지도 한참 지난 강민은 초심을 잃고 매너리즘에 빠져 영통 사인회에서 팬에 대한 태도가 수면 위로 드러나게 되고 이 사건을 계기로 강강술래로 개명하게 됩니다.
이쁘게 보이려고. 아, 진짜요? 진짜로. 아, 진짜요? 겨우 오십 장 모았어. 아, 진짜요? 힘들었다. 아, 진짜요? 와. 아, 진짜요? 아, 진짜요? 나 집 팔았어.
강민의 팬이었던 여성은 이엔티제이답게 방송국에서 동등한 자격으로 만나기 위해 피디가 되기로 결심하죠.
통화, 한 통화 하려고. 초심 잃었어? 내가 피디가 되기로 결심한 건 좋아하던 아이돌 덕분이다. 아진짜요 보트한테 돈 쓰고 마음 주고 우러러보다가 갑자기 그 현타가 왔다. 내가 왜 쟤를 우러러봐야 되지? 그래서 결심했다. 동등한 위치에서 만나기로. 강강술래 고맙지만 미안하다 탈덕했다. 그래도 덕분에 꿈을 이뤘으니 개꿀. 여러분 안녕.
강강술래는 가수로서 인기도 입지도 좀 더 불안정해진 상태에서 매니저보다도 인기로 밀리는 지경에 이릅니다.
나 보고 싶었어? 나 심심해서 켰어. 뭐라고? 매니저 보여달라 애들 이렇게 많아? 야, 시원아.
안녕하세요. 매니저 시원입니다. 아, 여자친구요? 여자친구는 없습니다. 네.
여자친구를 왜 물어봐?
<laughs>
아이씨!
매니저를 시기하고 견제하고 꼬라지 부리는 강강술래의 이 장면에서
형, 기분이 좀 안 좋으세요? 제가 음료수라도 좀 사올까요?
음료수를 왜 사?
우리는 인스타에 팔이 날리던 고등학생 강유미와 겹쳐지는 소름 돋는 경험을 하게 되죠.
연예인으로 데뷔하셔야죠. 연예인님, 인기 많아 좋으시겠어요.
성도 같은 강씨.
어?
무슨 말씀이세요?
더 소름 돋는
너
<laughs>
건 최시원.
관리받으러 댕기지?
아예 아닙니다.
솔직히 말해봐.
아예 아니에요.
잘생겼다.
솔직히 말해봐, 새끼야. 너 팬들이 잘생겼다고 하니까 너 요새 막 꾸미는 것 같다.
바로 이날 출연한 쇼프로에서
아예 아닙니다.
어?
나은과 같은 날 같은 방송국에서 따로 녹화에 참여하게 됐던 강강술래.
너 연예인병 걸렸지? 너 인스타 엄청 열심히 하던데?
<laughs> 아예
어?
강강술래의 꼬라지를 견디다 못해
아닙니다.
초심 찾자.
밴에서 탈출한 매니저 시원은
예, 알겠습니다.
어, 형. 어, 왔어요?
태핑을 좋아하는 나은의 매니저와 담배를 피우며 수다를 떨게 되죠.
어. 아, 아, 우리도 지금 방금 왔어요. 강민 씨는? 아, 차에 있어요? 아, 아, 요새 엄청 잘 나가던데요. 형 바쁘시겠다. 아, 유미 누나요? 아, 우리 유미 여신님은 딱히. 네? 누나가요? 누나 만나는 사람 없을 텐데. 아니, 안 그래도 여자 연예인들 살아남기 힘들잖아요. 아, 그리고 뭐 남자 만날 수도 있는 거지. 형 좀 이해 좀 해주세요. 예.
아이돌 강민군 얘기 들었어요?
이즈음 나은은 코코미카 원장님에게 강강술래의
강민, 강민 선배가 왜요?
그 이번에 영통 팬싸에서 태도 논란 돼가지고 개명했잖아.
몰락한 소식을 전해듣고 문득 옛 추억이 생각나 연락을 해보게 되면서
강강술.
전화 한번 해볼까? 번호 안 바뀌었나?
드디어 재회하게 됩니다.
어, 여보세요? 오늘 어디 가시는 거세요?
연말 시상식 날 미용실에서 신인상을 타게 된 나은을 다시 만난 유미는 여전히 자신을 못 알아보는 나은에게 속으로 분노하며 복수를 실행합니다.
아, 연예대상이요? 헉, 우와, 대박. 아, 네. 아, 네, 저 지난주부터 다시 일해요. 아, 아니야. 아, 아, 아줌마. 아, 진짜 너무 죄송했어요, 진짜.
저도 강유미예요. 모르셨죠? 저는 알고 있었는데. 근데 분명 김나은 맞으시죠? 조채고등학교 안 나오셨어요? 그때 나름 저랑 좀 친하게 지내셨었는데 저랑 노래방도 갔었고 친구도 삥도 뜯고 그랬었는데 기억 아예 안 나세요? 기억 못하실 수도 있죠 뭐. 하필 또 제, 제 이름으로 개명을 하셨길래 제 생각나서 그러신 줄 알았는데.
이 정도 얘기했는데도 못 알아보면 유미 혼자 꿈꾼 것은 아닌지 감독은 열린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네? 아, 이제 기억나세요? 어, 맞아 맞아.
자기 인생의 모든 걸 빼앗고 이름까지 빼앗은 나은에게 유미는 본격적으로 복수를 펼치게 되는데요.
반갑다 친구야. 근데 학폭 기사 올라온 거 나 그거 보고 진짜 나 완전 속상했잖아. 그냥 조금 싸가지가 없었던 뿐이지 막, 막 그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그 내가 열받아가지고 댓글로 남겼잖아.
학폭 기사는 물론
그런 사람 아니라고. 어? 아, 발 올리려고? 아, 진짜? 아, 발 부었어? 아, 그래, 올려. 지금 올려. 어, 어, 아, 와, 뜨더니 진짜 미쳤네.
나은이 메이크업샵에서 발을 올려놓은 사진을 갑질 사진이라며 제보하고
싸가지. 다리 올리고 있는 거 사진 찍어서 올려야지. 강유미 인성 폭로. 내가 오늘 다 터뜨려줄게.
근데 아까 보니까 기사 하나 뜬 것 같은데 혹시 봤어요, 그거?
그것이 기사에 올라 미카 원장은 이 사실을
누가 여기 이렇게 발 올리고 있는 것 같은 거를 찍어서 올렸더라고.
알립니다.
어쩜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음,
정말 죽여버려 진짜. 잡히기만 해.
이게 미쳤나 정말.
죄송합니다. 기사 왜 이렇게 갑자기 많이 올랐지?
뭐?
지금 엄청 많이 올랐어요. 어, 스타일리스트라는 분이 또 뭐
응.
이 와중에 스타일리스트와 성형외과 의사까지 합세해 네이터판에 폭로글을 올리자 나은의 이름, 아니 강유미라는 이름이 네이놈 검색어 순위에 오르며 일파만파 커져버립니다.
올렸는데요? 단추 개수 맞추라고 했어요? 어, 진짜예요? 어, 뭐야? 로맨스 스캠이라고 어떤 분 남자분이 또 뭐 폭로했다는데? <laughs> 탤런트 강유미?
뿐만 아니라 같은 시점에 강강술래의 학폭과 심지어 두 사람의 열애설까지 연속적으로 마구마구 터지면서 나은은 충격에 빠져 시상식에 참석하지 않고 집에서 두문불출 잠적해버리고 수상은 취소돼버리고 맙니다.
그 누구야? 일진? 어느 지역이래? <laughs> 그쪽? 성골이네. 갑질 논란? 아니 그 뭐 강강술래인지 뭔지 그 아이돌인가 하는 걔도 학폭으로 뭐 난리도 아니더만 연예계가 아주 흉흉해. 뭐야 뭐야. 매니저분 여자친구라는 분이 차에 있는 사진 막 삿대질하는 것도 올렸어요. 뭐야, 누가 이렇게 한꺼번에 올린 거야? 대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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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세요? 어, 잠깐만요. 어, 어떡해요. 막 울면서 시상식 불참하겠다고
카메라와 덩그러니 남은 두 사람.
갔어?
갔어요.
Oh my god.
마흔 살에 가까스로 찾아온 인기와 커리어를 한순간에 잃게 된 나은은 변호사와 각방으로 앞으로의 대처 방안에 대해 고민하지만 뾰족한 수가 없어 절망하는데요.
네, 이사님 안녕하세요. 그 스타일리스트 걔가 저한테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속옷도 안 챙겨오고 맨날 핀으로 찌르고 그러길래 한마디 했더니 그걸 가지고 폭로한 거예요. 저 그 메이크업샵 직원분 저 이제, 이제 기억났거든요. 네, 네 맞아요. 저랑 동창이었고 뭐 동네에서 같은 동네 자랐고 같이 어울린 것도 맞아요. 어쩌다 보니까 같은 이름으로 개명한 건데 별로 저는 뭐 친하지도 않았고 걔 쪽에서 친한 척했던 기억은 나는데 전 정말로 기억을 못해서 그냥 직원인 줄 알았고. 그럼 이사님 저 언제까지 해야 되는데요?
어, 만수야, 나, 나 이따 강강술래 생파. 어, 집에서 할 거야. 음, 몇 명 안 모일 거야. 갤러리아 가서 나 향수 하나만 사다 줘. 어, 한 시간 안에 와주면 돼.
알고 보니 유미는 나은의 매니저 만수에게 의도적으로 접근해 사귀었고
안녕하세요. 혹시 오늘 소개팅 나오신 분 맞으신가요? 네, 당신의 소개팅녀 강유미. 오늘 소개팅은 처음이라 좀 많이 긴장되네요.
매니저의 차에 몰래 숨어서 나은의 모습 등을 찍어 레카레기에게 제보했던 것입니다.
여배우 강유미 씨 논란이 양파처럼 까도 까도 계속 나오고 있어요. 진정한 팔색조 여배우라고 저는 칭하고 싶네요. 매니저 여자친구가 몰래 도촬한 사진을 보면 한 시간 동안 걸은 발을 차 시트에 올리고 매니저가 냄새 때문에 괴로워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강유미 씨 때문에 매니저가 만성 두통에 시달렸다는 여자친구분 증언이 또 커뮤니티에 터지면서 일파만파 확산되고 있습니다. 아, 만수씨 밥 먹었죠?
데이트하러 가는 강유미.
이따 만나서 화해하자고. 네, 많이 파세요.
사실 누가 봐도 원조 강유미가 훨씬 더 수상한 인물이지만 대중의 관심을 얻기에는 라이징 스타 나은만한 존재가 없었죠.
이 여자는 씨, 계속 문자질을.
그래서 레카레기와 손을 잡게 된 것이었습니다.
내가 지 친구인 줄 알아. 아니, 배우 강유미 동창 그 제보한 여자. 아니, 처음에 뭐 제보한다고 해가지고 몇 번 받아주고 만나줬더니 겁나게 조랄대네. 이 여자 좀 이상해. 직업이 한두 개가 아니고 사이비에다가 내가 들은 것만 뭐 미용실, 귀청소바, 커피숍, 칵테일바, 뭐 또 뭐야 저게 뭐 성형외과 상담실장에다가 뭐 나이 마흔에 알바를 열 개 가까이 전도했더라고.
그 와중에 제보자 흉도 보는 인성갑 레카레기.
정체가 뭔지 모르겠어. 강유미 매니저 있지? 걔한테 의도적으로 접근한 것 같던데? 하, 보통 여자 아닌 것 같아. 아, 왜 둘이 이름이 같은 게 참 희한하지 않아? 왜, 왜 그런 거 있잖아. 평생 같은 이름으로 비교당하게 하는 거. 야, 그거 의도한 거면 야 진짜 야 악독하다 진짜. 대박인 거지. 분명히 김나은인가 뭐 그랬다며. 근데 지 동창 이름으로 개명을 한 거야. 그러니까 학교 다닐 때부터 뭔가 사이가 굉장히 틀어졌었던 것 같아. 이상한 관계 아무튼. 아, 안녕하세요. 아, 보셨어요? 아, 예. 틀린 내용은 없잖아요. 그쵸? 아니 뭐 촬영도 펑크내고 잠적하신다는 분이 탈색도 하시고 머리 스타일도 바꾸시고 뭐 활동 재개하시려고?
나은은 극심한 스트레스로 머리가 탈색이 되어버렸고 술을 마시던 레카렉을 찾아가 고소하겠다며 분노를 터뜨리지만 레카렉의 적반하장식의 뻔뻔한 대응에 더더욱 분노해 완전히 이성을 잃고 폭주하며 차를 몰다 그만 한 산에서 실종되어 버리면서 시즌 일은 끝이 납니다.
어? 녹음했어, 녹음했어.
영화 윰니버스 속에서 나은은 뚜렷한 나쁜 짓을 한 것이 보여지지 않은 채로 끊임없이 공격당하다가 몰락하게 되는데요. 그녀를 시기한 사람들이 문제였을까요? 아니면 좀 더 착하고 예의 바르지 못한 그녀가 잘못한 걸까요? 우리가 누군가를 미워하고 빌런으로 몰아세울 때 그 심판은 도대체 얼마나 신빙성이 있는 걸까요? 감독은 관객으로 하여금 일 인칭으로 각 캐릭터를 대면하고 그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직접 생각해보게 만듭니다. 선과 악, 죄와 벌, 낮과 밤, 그리고 하늘과 땅, 엄마와 아빠, 개와 고양이, 톰과 제리, 영화는 이분법적 관점에서 선과 악을 나누지 않고 매우 입체적인 캐릭터들의 미묘한 심리를 통해 갈등은 있으되 악당은 없는 스토리를 펼쳐내며 그야말로 이도저도 아닌 이야기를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도대체 앞으로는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까요? 아니, 펼쳐지긴 할까요? 아직 흉내낼 직업이 남아있긴 한 걸까요? 앞으로 이야기를 궁금해하는 사람들은 과연 있을까요? 인티제 영상은 왜 지운 걸까요? 그 무엇도 속시원히 밝혀지지 않은 채 감독은 텅 빈 도로를 비추며 열린 결말로 이 영화를 마무리 짓습니다. 마치 우리의 인생처럼 말이죠. 영화 윰니버스 리뷰였습니다.